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좋고 싫음이 확실하지요. 영어 공부는 우리의 활력. 영어 문장 후딱 보고 하루를 보람차게 마무리하자고요.
이번 시간에 두 문장을 완벽하게 공부하고 오늘 하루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장 보실까요?
I have been wearing glasses since I was nine.
첫 번째 문장은 중요한 문법이 하나 들어 있습니다. 많이 보던 표현이에요. 뭐가 보이나요? Have, has been ing. Have, has been ing가 보입니다. 그죠? 따라해 보실까요? Have, has been ing. 이 have, has been ing를 우리는 유식한 용어로 현재 완료 진행형이라는 어려운 말을 씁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그 용어에 너무 집착하지 마시고 have, has been ing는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 계속 뭐 해오고 있다라는 의미를 만들 때 사용한다라고 외워줍시다. 그냥 have, has been ing. 그러면 어떨 때 have냐? 주어가 I, you, we, they를 쓸 때 have를 쓰고요. 삼 인칭 단수라고 불리는 she, he, it에 해당되는 주어가 올 때는 has를 쓴다고 생각하시고요. 이 have, has been ing를 쓰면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 과거에도 무언가를 했고 지금 현재까지도 계속 무언가를 계속 해오고 있다는 의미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have, has been ing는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 계속 무언가를 해오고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면 I have been wearing glasses 하게 되면 과거에도 안경을 썼고 지금 현재까지도 계속 안경을 쓰고 있다라는 계속 진행의 의미를 나타내고 있는 것이죠. 뒤를 보니까 since, since라는 말이 보입니다. Since는 뭐 이래로라는 뜻입니다. 자, 뭐 이래로라는 말이 뭐부터라는 의미인데요. Since I was nine 했으니까 내가 아홉 살 이래로, 내가 아홉 살 때부터 쭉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 계속 안경을 써오고 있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물론 제가 길게 해석을 해서 단어 그대로 해석을 했지만 친구가 야, 너 이 문장 해석 좀 해봐 그러면 어떻게 해석합니까? 아주 간결하게 자연스러운 문장으로 바꿔줘야겠죠. 그렇다면 어떻게 됩니까? 나는 아홉 살 때부터 안경을 쏘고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작문을 할 때나 머릿속에서 생각을 할 때는 어떻게 최대한 길게 해석을 해주세요. 어떻게 합니까? 나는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 계속 안경을 쓰고 있습니다. 내가 아홉 살 때 이래로.
자, 이제 두 번째 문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Some of the scenes in the movie were shocking.
자, 두 번째 문장을 보니까 슬쩍 보니까 뭔가 보여요. 뭐가 보입니까? 저기 끝에 있는 shock 뒤에 ing가 달린 녀석이 보입니다. 이 문장의 핵심이라고 생각이 되네요. 자, 그러면 우선 주어를 먼저 해석을 해 보겠습니다. 주어는 항상 어디 앞이다? 동사 앞에까지가 주어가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동사는 바로 were, 비동사. 왜? be도 동사니까요. 동사 앞에까지가 주어가 되겠네요. Some of the scenes. 그 장면들의 몇몇은, 그죠? 그 장면들의 몇몇 되겠네요. 그 장면들의 몇몇. 근데 어디 안에 있는 그 장면들의 몇몇입니까? The movie. 그 영화 안에 있는 the scenes. 그 장면들의 몇몇은, 이게 바로 전체 주어가 되겠습니다. 반드시 the라는 말을 해석을 해주세요. the는 그라는 특정한 무언가를 지칭할 때 사용한다고 생각하시고 그라고 해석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가 영화를 보고 있는데 그 영화 안에 있는 그 장면들의 몇몇은, 즉 그 영화의 몇몇 장면은 이렇게 자연스럽게 바꿀 수 있겠지요. 자, 어떻단 얘기죠? shocking이었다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shocking이 무슨 의미인지를 알아야 되겠습니다. shock는 남에게 충격을 주다라는 의미를 가진 단어입니다. 그죠? 충격을 주다. 그러면 열심히 주어가 누군가에게 충격을 준다라는 의미로 쓰이는데 여기에다가 ing를 붙이면 주어가 충격을 주게 하는 이라는 의미로 바뀌게 됩니다. 이 shocking을 우리는 현재 분사라고 하는데요. 현재 분사는 주어가 뭐뭐하게 하는 이라는 의미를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주어가 어떤 대상에게 충격을 주게 하는 이라는 의미를 만들 때 이 shock라는 동사에다가 ing를 붙여주게 됩니다. 그러면 해석이 어떻게 되냐 하면 그 영화의 몇몇 장면은 그 영화의 몇몇 장면은 충격을 주게 하는 이었다. 자, 충격을 주게 하는 이었다를 자연스러운 말로 바꾸니까 어떻게 됩니까? 충격적이었다 라는 말이 되겠지요. 그래서 단어 그대로 직역을 하게 되면 그 영화 안에 있는 그 장면들의 몇몇은 충격을 주게 하는 이었다. 이렇게 되겠고요. 자연스러운 말로 의역으로 바꾸게 되면 그 영화의 몇몇 장면은 충격적이었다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I have been wearing glasses since I was nine. I have been living in London since I was eleven years old. Robert has been watching T V since eight o'clock. Some of the scenes in the movie were shocking. The news was surprising. The movie I saw yesterday was boring.
이번 시간에 이 두 문장 자기 것으로 만들어서 즐거운 하루, 보람찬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